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18일 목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정부가 지난 2.4 공급 대책에서 밝힌 공급 물량 83만 6천 가구 가운데 약 25만 가구가 들어설 신규 공공택지 후보지 선정을 올해 2분기 이내에 완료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중 수도권에 공급할 18만 가구 규모의 신규 택지 총 면적은 3기 신도시 5곳을 합한 것과 맞먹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문재인 정부가 지난 4년간 주택 공급에 부정적인 입장을 고집하면서 집값 대란을 초래했지만 뒤늦게나마 태도를 바꾼 데 대해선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조율되지 않은 신규 택지에 대한 토지 보상금이 향후 집값 폭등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또 다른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풀리는 3기 신도시 토지 보상 추정 금액만 50조 원인데 신규 택지까지 토지 보상 절차가 이루어지면 한꺼번에 풀린 토지 보상금이 수십조 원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통상 토지 보상으로 들어온 돈은 주식이나 금융상품보다는 대부분 부동산 투자로 다시 흘러갑니다. 따라서 수도권 일대 부동산을 들쑤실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기사는 지난해 11월부터 글로벌 공급망에 이상이 생긴 차량용 반도체 사태는 올해 들어 악화일로를 걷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글로벌 반도체 공장이 밀집한 미국 텍사스 지역이 기록적 한파로 인해 현지 공장 셧다운까지 불러온 미국발 한파 사태와 앞서 발생한 일본 후쿠시마 강진은 빠듯한 공급망을 한층 더 조임으로써 자동차 산업에 막대한 추가 타격을 입힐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차량용 반도체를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더 큰 문제입니다. 이한구 한국자동차연구원 연구위원은 일본이나 독일 완성차 업체들은 자체 반도체 생산 능력을 갖췄지만 한국은 글로벌 제품을 거의 전량 수입해 쓰기 때문에 우려가 크다며 당장 3월부터 국내 완성차 업계 전반으로 반도체 공급 부족 여파가 확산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다른 시스템 반도체보다 수익성이 낮고 긴 수명 동안 가혹한 온도, 습도, 충격 조건에서도 높은 신뢰성과 안정성이 요구되는 품목입니다. 그만큼 결함 발생이나 안전사고, 리콜에 대한 부담이 커 신규 업체 진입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 공급량 확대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 기사는 쿠팡의 미국 뉴욕 증시 상장 추진 소식이 전해진 뒤 국내 주식 투자자들은 쿠팡 관련주 찾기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온라인 결제에서부터 골판지, 물류센터, 배송, 트럭 제작 납품 등 쿠팡과의 연관성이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동반 급등했습니다. 쿠팡이 미국에서 VIP급 대접을 받자 네이버, 카카오, 이마트 등 국내 유통, 인터넷주까지 동반 상승한 데 이어 쿠팡 협력사도 재조명을 받는 쿠팡 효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세계 최초로 사람이 탈 수 있는 드론 택시를 개발한 중국 드론업체 이항이 사기 논란에 휩싸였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한 투자정보업체가 이항의 기술 조작 및 허위 계약 의혹을 제기하자 미국 나스닥에서 승승장구하던 이항의 주가는 하루아침에 60% 이상 떨어졌습니다. 한편 서울시가 이항의 드론 택시를 들여오고 국내 투자자들이 이항에 6천억 원 이상 투자한 상태여서 국내에서도 파문이 일 전망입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중국 출장길이 막혀 직접 실사하지 않고 중국 현지 에이전트를 통해 실시간 영상으로 기술력을 확인했다며 현지 에이전트의 연락을 취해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